램프 들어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두 대씩 들어가서 오른쪽에 지금 차 가깝죠. 저 나 추월하려고, 나 추월하려고 그냥 합류. 그냥 아주 그냥 꼴비 싫어 죽겠어. 아주 그냥 내가 가고 있는데 그냥 알아서 어련히 할 텐데 그냥 그거 조금 추월하려고 비집고 들어오려고 그래. 얄짤 없지 나는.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오늘은 강서구에서 출발을 합니다. 저 차는 뭐냐? 여기 일단은 저 차가 내려오나 보네. 비상등 켠 차 있으면 살짝 피할 때 꼭 오토바이 오나 봐주고, 우측 깜빡이 보행신호 들어오나 보고 멈춰서 안 들어오죠. 출발. 왼쪽 숄더체크하고 오른쪽 보고, 600m 가야 되니까 한 칸 왼쪽으로. 오늘도 최프로와 함께 즐겁고 재밌는 도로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가양대교 탈 거예요. 가양대교 타서 일산 방향으로 갈 건데요. 지금 400m 후에 우회전을 할 겁니다. 이제 한 300-400m가 남으면 신경을 쓰긴 해야 되는데, 오른쪽 차로로 이동을 할 때 지금 오른쪽 보시면 갓길에 주정차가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들어가지 않게끔 주의를 하시고, 이제 우측 깜빡이 켜고 오른쪽 차가 멀어질 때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추월을 할 때 초보분들이 너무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 항상 내 꼬리는, 꽁무니는 내 몸이 내 꼬리 끝이 아니잖아요. 차 꽁무니는 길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앞으로 많이 나가서 추월할 수 있게. 이제 우측 깜빡이 켰고 앞에 보행신호 안 들어왔겠죠. 당연히 좌회전 신호니까 지금 전방이, 만약에 여기 사거리면 맞은편 차가 좌회전 들어오는 타이밍입니다, 지금. 이제 우회전해서 바로 고가차로로 올라가야 됩니다. 얘는 뭐 하는 거야? 깜빡이 켜고. 얘 왜 이렇게 저기 딴짓하는 분들이, 은근 이렇게 용달차 하시는 분들이 딴짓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램프 들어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두 대씩 들어가서 오른쪽에 지금 차 가깝죠? 저 나 추월하려고, 나 추월하려고 그냥 합류. 그냥 아주 그냥 꼴비 싫어 죽겠어. 아주 그냥 내가 가고 있는데 그냥 알아서 어련히 할 텐데 그냥 그거 조금 추월하려고 비집고 들어오려고 그래. 얄짤 없지 나는. 이제 가양대교 비가 조금씩 오고 있네요, 여러분. 아마 이 정도 비야 뭐 그냥 해야죠, 운전. 이 정도 비는 뭐 장마처럼 뭐 폭우 내리는 경우 아니니까 이 정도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야죠. 이제 초록색 가양대교, 그리고 분홍색은 강서구청이라고 지명이 확실히 써 있습니다. 보세요. 그죠? 일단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하면서 이제 갈라지는 길이 나온다. 그때 나는 초록색 유도선을 따라가세요 하는 거죠. 초록색 유도선을 따라서 가양대교로 진입을 해주세요. 램프 급커브 되죠. 브레이크 미리 브레이크. 길이 안 보일 때는 무조건 브레이크가 들어가야 됩니다. 저 이제 램프, 이 곡선 주행을 하는 고속도로 진출입로가 램프예요. 40이라고 바닥에 써 있어요. 그러면 한 40km로 가주시면 안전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너무 중간으로 맞춰가려고 그러지 마시고 왼쪽 커브니까 그냥 왼쪽으로 조금 가깝게 간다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겠죠. 원심력이 생길 수 있으니까. 오케이. 이제 두 대씩 오른쪽 차로도 우리 쪽으로 합류를 할 거예요. 일단 여기 램프 신호 잘 보시고 인천공항 방향 지금 여기까지 일단 가고 오른쪽 합류차 없고 우리는 지금 다시 가양대교에서 강변북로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대로 가야 돼요. 이제 가면서 일산 방향, 이제 강변북로도 갈라지는 길이 나오겠죠. 뭐 한남대교, 성산대교 방향, 또 일산 인천공항 방향. 여기 우리는 지금 성산대교 쪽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때도 또 갈라지는 길이 나오면 우리는 지명을 보고 혹은 방향 유도선을 보고 일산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이제 일산 방향에 이대로 가시면 우리가 일산 방향이에요. 이대로 가면서 저 택시는 그냥 아까부터 그냥 추월하고 싶어가지고 예. 우리나라 분들, 우리나라 아직은 교통 문화가 많이 아직 발전을 해야 돼요. 사람이 지금 인식, 사람 의식 수준이 아직은 별론 것 같아. 양보들 잘 안 하고. 아직 선진국은 아닌 거야. 그죠? 이제 왼쪽으로 램프 진입해서 이제 우리가 자유로 가양대교, 이 강변북로 타고 쭉 파주 방향으로 갈 수 있죠. 자유로. 좌감 합류 구간이 짧을수록 될 수 있으면 정체되는 거 아니면 악셀을 거는 얘 옆에 빠르잖아요. 얘 보내고 살살살살 붙이는 거지. 이 전방 주시도 좀 하시면서, 얘가 또 지금 흐름이 좋지 않으니까. 뒷차는 우리가 깜빡이를 켜면 어느 정도 우리를 신경을 써요. 그러니까 초보들은 좀 깜빡이를 켜주는 게 좋다는 거지. 아시겠죠? 우리는 문산고속도로 한번 타볼까? 문산고속도로를, 여기 아니잖아. 서울 문산고속도로 우측 깜빡이 서울 문산고속도로 한번 타보자. 그냥 쭉 가도 되는데 한번 이쪽 방향에서 문산고속도로 탄 적이 없어서 램프. 여기 좀 급커브가 심하죠. 여기 서울 문산고속도로. 이 시야를 램프에서도 조금 멀리도 보면서 너무 가까운 데만 보시면 이제 핸들 조향하는 게 깜짝 놀라서 이제 갑자기 훅 꺾을 수 있어요. 항상 멀리 보면서 미리 조금씩 스무스하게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냥 좀 느리게 가고 싶어서 제가 오른쪽 차로를 탈게요. 1차로가 이제 고속도로는 추월차로죠. 그런데 이제 일반 도로는 추월차로는 아니지만 조금 본인이 정속주행이나 조금 느리게 가고 싶으면 오른쪽 차로를 타는 게 맞습니다. 좀 급한 차들이 1차로로 빨리 진행을 할 수 있게 우리가 이제 오른쪽 차로가 서행차로는 맞습니다.
이제 가끔 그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더라고. 아니, 고속도로 1차로 추월차로 고속도로만 추월차로인데 왜 자꾸 뒷차가 일반 차로 시내에서 막 바싹바싹 꽁무니를 붙여요. 제가 지금 피해줘야 되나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피해줘야 될 의무는 있습니다. 도로교통법에. 이제 서행차들, 정속주행하고 조금 늦게 갈 차들은 급한 차들을 위해서 오른쪽 차로를 이용을 하라고 도로교통법에 그거를 뭐 단속하진 않지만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좀 매너 운전이긴 하죠. 굳이 느리게 갈 거면서 1차로를 타고 가는 거는, 여기 좀 시끄럽다. 굳이 느리게 가면서 1차로 타고 가는 건 조금 비매너죠. 이제 물론 초보분들이 잘 몰라서 그러는 경우들인 거고. 오른쪽 다시 시선 오른쪽으로 미리 살짝 커브 보이면 딱 커브 들어갈 때 꺾지 말고 미리 조금씩 오른쪽 깜빡이 켜고 우리 삼송지구, 그렇지, 삼송지구로 갈게요. 그래서 고속도로 한번 짧게 경험을 해봤습니다. 뭐 고속도로 영상 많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고속도로 영상들도 좀 챙겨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왼쪽 합류할 때 조심하시고요. 오케이. 보통 본인이 흐름을 잘 타면 대부분은 이렇게 합류 들어오는 게 보이니까 속도를 줄이긴 해요. 예, 보내고 들어갈게요. 붙이면서. 그렇지. 옆차 빠졌고. 사실 이렇게 초보들 보면 차로 변경할 때 좀 위험할 때가 오히려 이렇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이럴 때 이 본선차로 입장에서도 무서워 무서워 죽겠어. 그러니까 깜빡이를 켰으면 확실히 가속을 줄 땐 좀 가속을 주면서, 보통 우리도 만약에 옆차가 벤츠가 깜빡이를 켜면 악셀 떼지 않겠어요? 들어올 거니까. 근데 계속 안 들어와. 그럼 뭐 어떻게 가야지. 그럼 속도를 낼 때 꼭 들어오려고 그래, 초보들이. 그죠? 그래서 내가 깜빡이를 켜고 너무 오래 지체되면 그것도 또 민폐가 될 수 있습니다. 나도 지금 얘 오른쪽 깜빡이 켜니까 악셀 떼잖아. 들어올 것 같으니까. 그래, 이때 이렇게 들어가 주면 되는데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물론 이제 무서워서 그러지. 초보가 무서워서 그러는데 그런 게 이제 타이밍이 안 맞을 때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옆차가 잘려 보이지 않고 뭐 커지지 않는다. 그러면 좀 흐름 맞춰서 들어가셔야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서로 편하기도 하고 안전하기도 하다.
이제 신호 놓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신호 놓치시면 안 돼요. 뭘 미러를 보다가 내비를 보다가 신호 놓치시면 안 돼요. 항상. 우리 이제 직진. 앞에 이제 큰 차 있으면 시야 가리는데 신호 이렇게 옆에도 신호 있고 하니까 몇 개 설치해 주니까 보이는 신호 보시고, 직진 전용 신호, 우리 직진이니까 직진 전용 신호 보시면 되겠죠. 여기 이제 금방 이렇게 기동력이 좋아져요. 차를 타면, 운전을 하면, 제가 지금 강서구에서 그냥 15분, 18분 만에 날라왔네. 고양시 삼송으로. 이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운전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해야죠. 운전은 정말 꼭 하셔야 됩니다. 삶의 질이 틀려진다 그러죠? 달라진다 그러죠? 삶의 질이 달라진다. 운전을 하고 안 할 때와 하기 전과 하기 후, 운전을 하기 전과 운전을 시작한 후의 삶은 그 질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운전은 위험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우리에게 이로운 점을 많이 준다는 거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운전 게으름 피지 마시고 열심히 연습 좀 하세요, 여러분. 영상만 보지 마시고 영상 봤으면 연습을 하고 또 보세요. 그러면 내가 놓쳤던 부분들, 내가 깨닫는 부분들이 있어요. 영상만 보면 다 쉬워 보이는데, 내가 운전을 영상 보고 운전 한번 예습하고 운전하고, 뭐가 잘 안 돼? 다시 복습하고 영상 보면, 아, 내가 놓쳤던 부분 어디에 시선 처리를 해야 되고 어디에 내가 지금 어디서 잘못됐는지 그런 걸 이제 영상을 통해서 한번 더 보시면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운전을 조금 연습을 하면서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